I love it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달살기 어디로 갈까요? 동남아 편에 이어서 서유럽 편, 런던, 바르셀로나, 베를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런던에서 한 4개월, 바르셀로나에서 2개월, 그리고 베를린에서 3개월 정도 체류를 했었어요. 도시별 매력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런던 같은 경우는 해리포터 덕후. 네, 해리포터. <laughs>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해리포터. 혹은 셜록 홈즈 덕후. 네, 셜록 홈즈. 네, <laughs> 셜록 홈즈. 베이커 스트리트 가면 막 눈물을 흘리는 그런 당신들. 네, 가시면 됩니다. British accent 막 워터 막 이러면 막 쓰러지는 애들. 그리고 막 비틀즈가 걸었던 거기를 막 가고 싶은 사람들. 그런 분들은 가세요. 근데 그런 게 없다. 가지 마세요. 왜냐면 굉장히 비싸고 인터넷도 느리고 사람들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하고 사람들도 별로 친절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그 날씨도 안 좋아요. 날씨 정말 안 좋거든요. 그래서 막 영국이 너무 좋고 막 영들을 보면서 막 이런 게 없으면 가면 굉장히 실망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다음 두 번째, 베를린. 베를린 같은 경우는 뭔가 techie하고 cryptocurrency 좋아하고 디지털 노마드, 블록체인, 이더리움, 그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, 혹은 인권, 히피, 게이 친구들, 레즈비언, 이런 그런 뭔가 좀 얼터너티브 무브먼트에 관심 많은 사람들은 베를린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특히 예를 들면 permaculture 농장에 가서 비건 음식을 먹으면서 게이 친구들과 함께 굉장히 오픈된 클럽에서 놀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<laughs> 베를린을 그런 뭔가 다양한 다양성, 그렇죠. 베를린은 다양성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다양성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베를린을 가면 돼요. 다음 세 번째, 런던의 그런 셜록 홈즈 관심 없고, 막 베를린의 그런 다양성 관심 없고, 그냥 나 음식 맛있는 게 좋다. 바르셀로나 가시면 돼요. 바르셀로나 음식 너무 맛있는 거 아시잖아요. 빠에야도 있고, 상그리아도 있고, 음식도 맛있고, 당연히 건축물, 가우디의 엄청난 건축물은 말할 것도 없고. 그래서 바르셀로나는 사실 실패하기 굉장히 힘든 도시예요. 거의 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도시가, 엔간하면 다 좋아하는 도시가 바르셀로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바르셀로나를 특히 음식 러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.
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고요. 물론 각 도시별로 굉장히 특이하고 재밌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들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도시 어디를 리뷰하면 좋을지 의견 남겨주시면 그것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
For the parties also maybe Berlin. For the prices, Berlin. For the crazy stuff, Amsterdam. I don't know.